ONEMIX 남성용 쿠션 러닝화는 뛸 때 발바닥과 무릎에 무리가 가지 않아 러너들 사이에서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쿠션화가 대세인 요즘 이 제품은 훌륭한 성능을 가진 쿠션화로서 다양한 운동에 적합합니다. 사용자들의 호평을 받는 편안한 착용감과 가볍고 편리한 디자인으로 어디서나 편안한 운동을 즐길 수 있습니다. 러닝 초보자부터 전문 운동가까지 만족시키는 가성비 좋은 제품으로 추천드립니다. COMFAST WiFi 칠 USB 어댑터는 윈도우즈 십일용으로 설계된 고속 무선 네트워크 카드입니다. 팔백이 점 일일비 프로토콜을 지원하여 육천오백 메가비피에스의 전송 속도를 제공합니다. Plug and play 기능을 통해 쉽게 사용할 수 있으며 이 점 사 기가헤르츠 및 오 점 팔 기가헤르츠 빈도 대역을 지원하여 빠른 인터넷 연결을 제공합니다. 또한 유에스비 삼 점 영 인터페이스를 통해 빠른 데이터 전송 속도를 제공하며 데스크탑 및 노트북 모두 호환 가능합니다. 편리한 사용성과 뛰어난 성능을 갖춘 COMFAST WiFi 칠 USB 어댑터 비이육오공공으로 빠른 인터넷 환경을 경험해보세요. FIREBAT 에이케이투 플러스 미니 피씨는 인텔 엔 백십 프로세서, 에이트 지비의 메모리 용량 및 이백오십육 기가바이트의 하드드라이브 용량을 갖추고 있습니다. 에스에스디 및 램 교체가 가능하며 무선 랜은 교체할 수 없습니다. 에이치디엠아이 포트 두 개 및 유에스비 삼 점 영 포트 두 개 등 다양한 연결 포트가 장착되어 있어 다양한 기기와의 연결이 간편합니다. 소형 미니 데스크탑이지만 멀티미디어 활용에 최적화되어 있어 영상 시청 및 문서 작성에 탁월한 성능을 자랑합니다. 빠른 배송 및 합리적인 가격으로 제품을 만족하며 구매한 많은 사용자의 긍정적인 리뷰가 남아있습니다. 게임이나 고성능 작업이 아닌 다양한 일상 이용 용도에 적합한 FIREBAT 에이케이투 플러스 미니 피씨를 만나보세요. 이 제품은 이 정도의 스펙에 이 가격이면 완전 만족스러운 제품입니다. 유럽 이유 플러그가 제공되지만 무료로 케이알 플러그로 바꿔주시면 완벽할 것 같습니다. 리모컨을 통해 손쉽게 조작할 수 있고 조용한 환경에서 이어폰으로 시청할 때나 모두 함께 볼 때는 블루투스 스피커를 이용하여 화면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 벽이나 천장에 투사하여도 화질이 좋고 넷플릭스, 유튜브, 티빙 등을 스마트하게 시청 가능합니다. 벙커 이 층에서도 원활하게 시청이 가능한 휴대용 프로젝터로 침대 아래에 고정할 수 있는 카메라 클램프를 이용하여 사용하시면 더욱 편리할 것입니다. 가성비에 완전히 만족하실 수 있는 제품입니다.
사운드피트 십사 프로 에이엔씨 블루투스 earbud는 최신 퀄컴 큐씨씨 삼공칠일 칩과 에이피티엑스 손실없는 오디오 기술을 탑재하여 고품질 음향을 즐길 수 있습니다. 또한 여섯 개의 마이크를 통해 퀄컴 씨브이씨 팔 점 영 이엔씨 통화 기능을 제공하여 탁월한 통화 품질을 선사합니다. 아이피엑스 포 방수 기능과 이어 감지 기능을 갖춘 이 제품은 스포츠나 active한 활동 중에도 안정적인 착용감을 제공합니다. 또한 팔십팔 밀리초의 낮은 지연 gaming 모드와 스물여섯 시간 재생시간을 통해 오랜 시간 사용에도 편안한 경험을 선사합니다. 사운드피츠 앱을 통해 다양한 설정을 조절할 수 있으며 블루투스 오 점 삼 및 멀티포인트 연결 기능을 지원하여 더욱 편리한 사용이 가능합니다. 전체적으로 우수한 음질과 기능을 제공하는 earbud로 음악 감상이나 통화 시 사용하기에 이상적입니다. 베이스어스 자기전화 쿨러는 아이폰 십육 프로 맥스를 위한 게임 라디에이터로 휴대전화를 세우고 냉각팬과 함께 일오 더블유 무선 충전 기능을 제공합니다. 사용자 리뷰에는 전원 버튼으로 쉽게 조작할 수 있고 내장 스탠드가 유용하다는 언급이 있습니다. 냉각 성능은 다른 저렴한 쿨러와 비슷하거나 조금 부족하다는 의견도 있지만 대체로 만족스러운 제품이라고 평가되고 있습니다. 이디씨 손전등 이십은 육천오백 루멘의 강력한 밝기로 야외 활동 및 긴급 상황에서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는 충전식 토치라이트입니다. 내장된 리튬 이온 배터리로 재충전이 가능하며 높은, 중간, 낮은 세 가지 모드로 조절할 수 있습니다. 알루미늄 합금으로 만들어져 내구성이 뛰어나며 방수 기능이 있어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백 미터의 조명거리를 자랑하며 캠핑 및 자기 방어용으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손쉽게 캐리할 수 있는 사이즈와 가벼운 무게로 휴대성이 좋아 실용적입니다. 대학생이나 직장인을 위한 high quality 유에스비 충전 비즈니스 배낭입니다. 십육 점 오 인치 노트북을 수납할 수 있고 방수 기능으로 비가 오는 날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내부 슬롯 포켓과 핸드폰 포켓으로 수납 공간을 효율적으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소프트 핸들로 편리하게 들고 다닐 수 있고 단단한 패턴으로 고급스러운 느낌을 줍니다. 품질이 좋아 실용적인 주머니도 여러 개 있어 실용성과 디자인을 동시에 만족시키는 제품입니다. 노트북을 가지고 다니는 학생이나 직장인에게 적합한 아이템이니 꼭 추천드립니다.
비엠오십 블루투스 헤드셋은 품질 좋은 통화와 편리한 핸즈프리 기능을 제공합니다. 이어폰은 블루투스 오 점 이 버전을 사용하여 안정적인 무선 연결을 제공하며 스물네 시간 이상의 대화 시간을 가지고 있어 긴 시간 사용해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dual 마이크를 장착하여 주변 소음을 최소화하고 clear한 음성 품질을 제공합니다. 비엠오십은 일상생활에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헤드폰으로 사무실이나 공부용으로 최적의 선택입니다. 또한 금속과 에이비에스 등 다양한 소재로 제작되어 내구성이 뛰어나며 semi open ear cup 디자인으로 편안한 착용감을 제공합니다. 즐겨 사용하는 음악과 통화를 더욱 즐겁고 편리하게 즐길 수 있는 비엠오십 블루투스 헤드셋을 만나보세요. 최신 맥 미니를 위한 멋진 거치대가 필요하다면 맥 미니 엠포, 엠포 프로 스탠드 유형 C 도킹 스테이션을 고려해보세요. 놀라운 속도를 제공하는 에스에스디 케이스와 유에스비-C 허브 기능은 뛰어나며 에스디 사 점 영 및 티에프 사 점 영 용의 엠 점 이 에스에스디 인클로저를 제공합니다. 간편하고 효과적인 사용을 위해 설계된 이 제품은 맥 미니의 성능을 향상시키고 편리한 작업 환경을 제공합니다. 정품 제품이며 쉽게 연결할 수 있어 사용이 간편합니다. 또한 미니맥을 안정적으로 고정시켜주는 거치대 기능으로 사용하기 편리합니다. 컴팩트한 패키징과 가벼운 무게로 휴대하기 편리한 무선 보조 배터리입니다. 빠른 충전 속도와 안정적인 작동으로 사용자들에게 만족스러운 경험을 제공합니다. 휴대폰을 편리하게 충전할 수 있는 엘이디 램프와 내장 케이블이 탑재되어 있어 어디서나 간편하게 충전이 가능합니다. 또한 스탠드 기능이 내장되어 휴대폰을 거치할 수 있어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 제품은 아이폰 및 기타 모바일 기기에 대응하여 더욱 편리한 사용이 가능합니다. 지오디오엑스 엑스쓰리 무선 플래시 트리거는 캐논, 니콘, 소니, 후지, 파나소닉 등 다양한 브랜드와 호환되는 제품입니다. 실시간 티티엘 제어와 오엘이디 터치스크린을 통해 사용자 편의성을 높였으며 안정적인 무선 연결로 편리하게 플래시를 제어할 수 있습니다. 사용자들로부터 좋은 평가를 받고 있는 이 제품은 고품질의 플래시 트리거를 찾는 사람들에게 적극 추천합니다.
휴대하기에 편리한 가볍고 작은 크기의 간 유에스비-C 충전기입니다. 높은 품질의 제품으로 배송도 빠르고 안정적입니다. 노트북, 아이폰, 삼성 등 각종 기기를 빠르게 충전할 수 있어요. 최대 백오십 와트의 출력 전력을 지원하며 삼성 호환 고속 충전, 유에스비 피디, 퀄컴 고속 충전 등을 지원합니다. 또한 미니 데스크탑 충전기로서 주변을 화려하게 빛내는 디스플레이 화면이 있어요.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보편적인 충전기 모델이며 안전성을 인증받은 제품입니다.